Don't mess with me.
Don't mess with me.
여기까지. 아니야. 아, 나 저 잘했어. 아주 잘했어. 한 번만 더.
Don't mess with me.
여기까지 너.
네, 그러면은 우리 그거 지기로 해보자.
알겠어.
소리쳐 지게 지게.
어, Don't mess with me 브릿지 한번 불러줘.
파랗게 피어난
피어나 아, 나 진짜 잘.
연습했다며.
근데 언니가 화음이 잘, 화음이 잘해가지고 언니 앞에서는 떨려서 잘 못하는 거야.
그럼 다 너가 좋아하는 노래로 한번 해볼까? 멜로망스 선배님 노래 좋아하잖아.
어.
이건 누가 봐도
사랑이.
너 지금 다 똑같은 거 알아? Don't mess with me, 사랑이 소리쳐 지기 지기.
아니, 나 근데 진짜 어제 잘했는데.
무슨 일이야, 다 똑같은.
아니야, 나 진짜 잘했어. 나 진짜 잘했는데.
나도 언니 한번 해볼까?
그래.
어.
뭐 해볼까? 우리 노래 호커스포커스 할까?
여기까지 너.
시작. 홀린 듯 눈이 나를 향해.
아니 잠깐 Don't Mess With Me라도 한번 해볼까?
시작. Don't mess with me. 여기까지 너 다시 넘어가.
여기까지 언니, Don't mess with me 시작. 빨리 한 번만. 아, 빨리 빨리.
아, 삼성 플러스냐고.
나 까먹어, 나 까먹어.
Don't mess with me.
여기까지 너.
둘이 둘이 해.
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.
언니들한테 배우고 그거 백 번 부르면.
시작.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.
눈이 눈이 둥둥 떠 있어.
맞다니까?
다 최선을 다하면서 해봐.
나 잘해. Don't mess with me 원음 해봐. 나 진짜 잘해.
Don't mess with me 여기까지야 넌 다시 넘어가지 않아. Don't mess with me 꺼져줄래.
꺼져줄래?
Leave me alone 상관없어 우리 여기까지.
야, 너 먹고 나가냐고 음치 역할로.
음, 음을 낮춰서 누가 불러주면은 잘 안
너 목소리 떨려.
목덜?
나 <laughs> 목덜? 잠깐만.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.
네, 이제 좀 더 피치 올려볼게.
알겠어?
안녕이라고
내게 말하지 마.
오, 이거 맞았어?
오,
아니야?
진짜.
티비 있어. 음원 틀어놓고 계속 연습해.
<laughs>
잘했어. 고생했어.
고마워.
원음. 내게 말하지 마.
저 힘들어요. 저 노이즈 캔슬링 에어팟 끼고 싶어요.
내게 말하지 마.
그만해, 그만해.
언니가 원음 틀고 연습하라 해서 했을 뿐인데 저 언니가 못하겠어요.
하지 말래? 나 둘 다 이해가 가는데 어떡하지? <laughs> 나 둘 다의 입장이 너무 이해가 가서 내가 지금 지혜롭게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모르겠어. 일단 그러면 화음을 연습할 수 있는 요일을 정하자. 이렇게 해서 어떤 그 요일에는 아무리 신영이가 화음을 시끄럽게 연습해도 송이가 뭐라고 하지 않는 걸로. 아, 정솔로몬의 아주 현명한 선택으로 정리가 되었습니다. 저희 훌륭한 보컬리스트로 거듭나서 돌아오겠습니다. 다음번에는 꼭 아카펠라로 컴백하는 날이 있기를.
그러면 언니가 화음하는 건 상관없지 않아?
그치?
너를 그리워하다 일 년이 다지.
원음도 틀리면 어떡해.
어떻게 해?
<laughs> 자기야, 잘하고 있어. 우리 지금 배눔 열심히 하자.
베놈 베놈.
기억 다 잘하고.
어. 내 보나마나 베놈. 잘하죠? 나 복싱 잘해 언니.
너 불쌍한 것 같아. 야, 폼 좀 괜찮다. 장갑도 좀, 어머, 근데 너무 초성 맞아, 자기야.
베놈 열심히 하겠습니다.